구미호, 언제까지 숨어만 살 거냐? 나처럼 그분과 함께 일하자. 그 녀석 밑에서 일할 바에 그냥 숨어만 살겠어. 말이 안 통하는군. 역시 힘으로 데려가야겠어. 꼬리 공격! Dragon bite!
지호랑놀자 고고! 이게 무슨 소리야?
고양이 소린가? 아니야, 이건 고양이 소리가 아니야, 이건. 그럼 설마 귀신? 무서워. 그런 말 좀 하지 마.
우리 소리 나는 대로 가보자. 어? 이게 뭐야?
킁킁 킁킁. 어? 이거 피냄새 같은데? 뭐? 피라고? 아!
저 자국을 따라가보자. 콩콩 콩콩 콩 콩콩 콩콩 콩. 어, 저게 뭐야?
누가 쓰러져 있잖아. 쟨 뭐지?
여우 같던데?
와, 정말 예쁘게 생겼다. 예쁜 거 인정. 채, 좀 귀엽게 생기긴 했군. 내가 더 귀엽지만. 귀여워해줘. 예뻐해줘. 헐, 대박. 근데 어디 좀 다친 것 같아.
Oh my God.
우리가 가서 치료해주자.
지호야, 근데 그냥 여우가 아닌 것 같아.
응.
봐봐. 꼬리가 9개잖아.
어, 진짜네.
어? 그러면 구미호? 그때 땅끄지? 그래도 과자 하나 물고 왔어. 그때 걔랑 다르게 생겼잖아.
내가 치료해줄게.
어, 깨어나려고 하나봐.
괜찮니?
당신이 저를 치료해주셨군요.
그래.
감사합니다만 저는 이만 가볼게요. 흥, 어서 가라고. 헐, 모스쿵, 그게 뭐야? 아픈 애를 벌써 보내려고 그래. 난 쟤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설마 너보다 더 귀엽다고 해서 그런 거야? 흥, 뭐가 어찌됐든 난 쟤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몸도 안 좋은데 어딜 가려고 하는 거야? 그래, 맞아. 이번엔 내가 과자를 더 줄게. 가지마. 모사쿵, 얘는 그때 걔가 아니라니까 자꾸 그러네.
그래, 구미호야. 몸이 다 나았으면 그때 떠나도록 그래.
그럴까요? 그럼 염치불구하고 신세 좀 질게요. 근데 구미호 정말 귀엽지 않니 얘들아? 맞아. 난 저렇게 귀여운 애 처음 봤어. 채, 내가 제일 귀여웠었는데. 어, 미호가 나왔다. 어디 어디 어디? 와, 미호다. 와. 미호야, 이것 좀 봐봐. 우와. 저리 비켜봐. 뭘 그 정도를 가지고. 내가 하는 거 잘 봐. 물대포 슈. 와, 정말 예쁜 무지개다. 봤냐 티라쿵? 에이, 무지개라니. 에이.
이?
하하하, 하하하, 재밌다. 하하하.
그만 놀고 자러 가자. 미호야, 잘 자.
이제 남자의 영혼을 2명만 더 모으면 1000명이야. 미안하지만 너도 나랑 같이 가줘야겠다.
미호야, 빨리 나서야 돼.
안 돼.
Oh no.
이래선 도저히 못하겠어.
카봇쿵 친구들 아침이야, 일어나. 미호야, 잘 잤니?
덕분에 잘 잤어, 지호야. 고마워.
미호 얼른 나서야 되는데.
맞아, 맞아. 빨리 나서야 돼. 고마워, 친구들아. 그래, 나도 빨리 낫길 빌게. 빨리 나와서 빨리 갔으면 좋겠어. 모스쿵, 이제 그만해. 왜 그러는 거야 자꾸. 채, 맘에 안 들어. 나 갈 거야. 모두 구미호한테 홀려가지고 나도 안 예뻐해주고 이게 뭐야. 모두 미워, 모두 미워. 잠깐, 뭐라고? 에?
What?
방금 뭐라고 했니, 꼬마야? 모두 밉다고요? 왜요? 구미호라고 했어? 네, 어디서 불려우 같은 게 와서 친구들이 저랑 잘 안 놀아요. 그래, 나를 그 구미호가 있는 곳으로 안내해줄 수 있겠니? 구미호 아빠인가요? 안 닮았는데? 뭐, 그건 알 거 없고. 아무튼 저도 걔가 마음에 안 드니 어서 데려가세요. 그럼 저를 따라오세요. 아저씨 이쪽이에요. 빨리 오세요. 드디어 찾았구나, 구미호. 헉, 결국 여기까지 찾아냈구나. 응? 근데 누구세요? 저 얄미운 구미호를 데리러 온 아저씨야. 안 돼. 아직 땅끄지한테 과자도 못 줬단 말이야. 근데 걔 아니라니까 자꾸 그러네. 어서 빨리 저 사악한 요기를 없애버려야 된다고. 응?
아니!
안 된다고? 모두 저 사악한 요기한테 벌써 홀려버렸구나.
그게 아니야. 미호는 착한 우리의 친구라고.
저 구미호가 가져간 인간 영혼이 몇인데 착하다니. 미호가 그럴 리가 없어. 맞아 맞아. 나쁜 아저씨 저리 가세요. 구미호, 네가 말해봐. 정말 인간 영혼을 먹지 않았는지. 그건 흥. 정말이구나. 어쩐지 내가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든다 했어. 이런데도 계속 나를 방해한다면 힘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구나. 계속 방해하면 너희들도 모두 해치울 수밖에 없어.
아니야! 그래도 우리 친구야.
우리 친구를 그냥 보낼 수 없다고. 우리가 먼저 미호한테 물어볼 거야. 그럼 어쩔 수 없군. 너희들도 모두 함께 해치워주마.
Oh no.
그건 안 돼. 여기 있는 친구들은 상관없으니 나랑 둘이 해결하자. 자, 덤벼라. 다친 몸으로 상대가 될 것 같으냐? 불공격.
이런 공격 따위 끄떡없다. 꼬리 공격! 역시 구미호군. 그 상태에서도 이름값은 하네. 자, 받아라! Dragon Bite!
안돼! 미호야!
흥! 부상자와 싸우지 말고 나랑 싸우자. 이 악당아. 재미있구나. 섀도우 차지! 전기 공격! 흥! 제법 괜찮은 기술을 쓰는군. 내 기술을 막고 있잖아! Dragon Slash! 우와! 물대포! 우와! 이깎고에 쓰러질 내가 아니지. Fatal Blow! 퐁퐁퐁퐁 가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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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표창 공격! 퐁퐁퐁퐁퐁퐁퐁퐁퐁퐁퐁퐁 피피피피피피피피피. 어따고 어따고. 코에서 나가는 충격파. 뿅뿅뿅뿅뿅뿅. 으아, 귀 따가워. 안되겠다. 알로 변신해야겠어. 하하. 알모드에서 그 공격은 통하지 않는다고. 안 들려. 안 들린다고. <laughs> 저건 뭐야? 갈고리 부메랑. 평평평평평평평평. <laughs> 별거 아니잖아. Dragon Bite. 우와. 이러려고 데려온 게 아닌데 어떡해. 이제 너희들만 남았구나. 여기까지 안내해준 공을 생각해서 너는 살려줄게. 저리 빠져라. 안돼! 친구들은 내가 지킬 거라고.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Ultimate Claw! 얼음 방어막 슈. 안돼! 얼음이 깨지고 있어! 펑! 으아! 이제 꼬마야, 너랑 구미호만 남았구나. 마지막이다. Meteor!
와, 저게 뭐야!
안돼! 저 기술이면 지호도 맞는다고! 내가 막아야 돼!
미호야, 안 돼!
으악! 안 되겠다 친구들! 모두 모여서 공격하자!
리오야 괜찮아?
리오야 힘내.
리오야 괜찮아?
지호야, 네가 나를 사랑해준 덕분에 내 몸이 다 나은 것 같아. 정말 고마워.
어.
정말 다행이다. 와, 지호의 진실한 사랑 덕분에 내가 살아날 수 있었어. 친구들 안녕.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 바이바이.